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건강한 아이들, 또 특히 노령 아이들, 사료 먹는 아이들, 반려하시는 분들이라면 필수적으로 꼭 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내용 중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알고 있으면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내용이 있으니까 꼭 제가 암기해야 되는 내용을 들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꼭 알고 계세요. 아이가 나이가 들면 전신마취 하는 게 좀 부담스럽잖아요. 걱정되는 일이니까. 그래서 아이가 전신마취 후에는 스케일링도 좀 걱정스러우니까 아이 치아 관리도 잘 하실 거고 혈액검사, 엑스레이 또 필요에 따라서는 초음파까지 보실 텐데 이런 내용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저는 오늘 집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좀 중요한 두 가지 내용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특히 노령 아이 반려하신 분들 중에서는 이런 경험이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아이의 피부를 자세히 보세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아이 목욕시킬 때나 빗질할 때 피부를 자세히 보는 것뿐만 아니라 평소 아이가 가만히 누워있을 때 전신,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세하게 보시고 꼼꼼하게 보시고 살살 부드럽게, 그러니까 스치듯이 한번 만져보세요. 중요한 건 좀 만져보시라는 거예요. 살살 만지셔야 돼요. 뭔가 좀 볼록하게 튀어나온 종양 같은 건 없는지, 또 지방종처럼 생긴 건 없는지 한번 보세요. 이게 지방종이라는 게 보통은 다 양성이라는 경우가 좀 많은데 악성인 케이스도 좀 있다고는 해요. 그래서 이런 게 있으면 나중에 아이랑 병원 갈 때 원장님한테 한번 보여주시고 만약에 조직 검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한번 해보세요. 미국에선 이게 마취 없이도 주사기를 혹에 넣어가지고 물질을 좀 빼내고 조직 검사를 하는 경우 있다라고 들었는데 한국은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지방종 말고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암 종양 같은 게 어디에선가 자라고 있을지 모르니까 수시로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만약에 종양 같은 좀 혹 같은 게 있다면 병원에 좀 빨리 데리고 가세요. 왜냐면 아이가 나이가 너무 많은데다가 혈액검사 결과도 안 좋고 심장도 안 좋고 하면 마취를 못하는 상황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수술로 절제를 할 수도 있지만 수술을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집에서 그냥 아이가 암 종양이 커지는 거 우리가 지켜보고 암에서 나온 그 고름 같은 거 드레싱 바꿔주는 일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병원 실습 때 40대 초반에 여자 환자였는데 폐까지 유방암이 다 번져가지고 정말 수술도 못하는 상황에 그 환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환자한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드레싱 바꿔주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마음이 아팠거든요. 제가 드레싱 바꿔주면서. 그래서 이런 상황이 우리 아이한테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이도 아파하고 우리도 보는 게 굉장히 힘들어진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이런 거 미리 방지를 해주세요. 그래서 보통 건사를 먹는 아이들한테서 암 발생률이 현저하게 높은 편이니까 아이가 건강할 때, 조금이라도 건강할 때 좋은 음식을 급여해 주시고요. 그래서 아이가 좀 건강하다면 암 종양 치료 같은 건 할 수 있으니까 정기 검사, 또 우리가 아이 피부를 눈으로 보고 살짝 스치듯이 만져보고 이런 거는 해야 되는 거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 두 번째, 이건 정말 중요해요. 이거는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이 내용은 아이를 반려하시는 분들 모두 알고 계셔야 돼요. 아이가 편하게 자고 있을 때 1분에 숨을 몇 번 쉬는지 스탑워치로 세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는 아이의 생명과도 직결된 만큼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숨을 몇 번 쉬는지 세어봐야 되는데 이건 제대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이가 편하게 자고 있을 때 심장이 뛰는 두근두근 뛰는 그거를 세어보는 게 아니라 호흡을, 숨을 몇 번 쉬는지 세어보는 거예요. 아이가 나이가 들수록 호흡수가 좀 높아질 수 있다고는 병원에서, 제가 가는 병원 원장님은 그러셨거든요. 근데 이게 지나치게 높은 경우에는 다음날 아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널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건 뭐냐면 심부전의 증상이거든요. 아이가 갑자기 숨을 1분에 100번을 쉴 수도 있어요. 이건 곧바로 응급실을 가야 돼요. 절대로 1시간, 2시간 기다리면 안 돼요. 그래서 또 아이가 기침도 자주 할 때가 있는데 이게 기침이 감기 그뿐만이 아니라 폐수종이 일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병원에서는 엑스레이랑 청진으로 폐수종 같은 거는 다 이제 진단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폐수종이 뭐죠? 이거는 폐에 물이 차는 경우잖아요. 이게 심부전으로 인해서 폐수종이 오는 건데 아이가 폐수종 진단을 받으면 병원에 갔을 때 이뇨제를 맞고 올 거예요. 그래서 이뇨제도 먹는 약이 있고 주사로 맞는 이뇨제가 있는데 응급 상황에서는 주사로 이제 이뇨제를 맞고 집에 올 거예요. 그래서 이뇨제 맞고 나서는 30분 이내에 다 소변으로 폐에 찼던 복수에 찼던 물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는 아이가 정말 숨을 편하게 쉬고 이제 이게 숨 쉬는 게 정상으로 돌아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게 효과가 굉장히 큰 만큼 또 아이가 편하게 숨도 잘 쉬고 하긴 하지만 이게 신장에 좀 무리가 갈 수는 있는 약이긴 해요. 그래서 그런데도 또 아이가 심폐 기능에 따라서 평생 이뇨제를 먹고 살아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병원에서 수의사가 진단하고 처방할 테니까 설명 들으시면 되고요. 평소에 1분을 숨을 몇 번을 쉬는지 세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을 해두세요.
Instagram에서도 제가 이런 심장 기능으로 인해서 하루 만에 무지개 다리 건넌 아이도 몇 번 봤고, 또 어떤 분은 제가 숨 쉬는 거 세어보라고 말씀드린 후에 세어봤더니 너무, 너무 빠르게 쉬어가지고 결국에는 심장 전문의까지 찾아가셔서 지금 치료받는 아이도 있어요. 제가 스크린샷으로 보여드릴게요. 작년 5월에 저한테 DM을 주셨던 분인데요. 만약에 저한테 DM 안 주시고 병원에서 그냥 아이 심장이 그냥 안 좋다라고 했으니까 진단만 받고 약도 안 먹었는데 그냥 이대로 기다렸다면, 며칠이라도 더 기다렸다면 큰일 날 뻔했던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메시지를 받고 나서 숨 쉬는 거 세어보라고 말씀드렸더니 세어보니까 1분에 40에서 50번 정도로 호흡을 하더래요. 그래서 제가 이런 경우는 정말 급한 경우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그분은 아이가 다니던 병원 안 가고 심장 전문 병원까지 가셔갖고 지금 진단받고 약 먹고 아이가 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도 아이 근황을 여쭤봤는데 아이가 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정말 잘 된 거죠. 왜냐면 우리가 미리 아이 심장 기능이 안 좋다는 거 뭔가 의심을 갖고 있었고, 또 멀리 사는 저한테까지 여쭤보시고 호흡수도 체크를 하시고 또 이런 방법으로 캐치를 하고 병원에 갔으니까 생명을 건진 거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거는 중요해요. 그래서 항상 호흡수를 수시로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러면 건강한 아이의 1분 호흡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아이의 크기랑 나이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다고는 하는데, 제가 다니는 병원 원장님께서는 그 강아지의 호흡수가 35회 이상이면 병원에 가야 된다라고 하셨어요. 저라면 만약에 호흡수가 30회 정도라도 혹시 모르니까 30회 정도라도 나왔다면 혹시 모르니까 병원에 데리고 갈 것 같아요. 근데 원장님은 35회 정도면 병원에 와라 라고 하셨거든요. 네, 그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또 만약에 호흡수가 10회 이하라도 병원에 가셔야 돼요. 낮아도 안 좋은 거예요. 보통 크기가 큰 아이들은 호흡수가 조금 소형견보다 낮다고는 하는데요. 예, 이것도 꼭 기억해 두시고요. 고양이의 정상 호흡수는 20에서 30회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호흡이 비정상으로 낮거나 높거나 하는 그런 경우에는 동물병원에서 엑스레이랑 청진 받아보는 거 추천해드릴게요. 또 호흡수를 세고 난 후에는 어디인가 기록을 해두세요. 저 같은 경우는 그 폰에 항상 기록을 해뒀었거든요. 호흡수를 세는 방법은 좀 몇 가지가 있는데, 스톱워치를 사용을 해서 아이 호흡수를 15초간 세어서 곱하기 4 하는 방법이 있고, 30초를 세어서 곱하기 2, 아니면 1분 동안 세어보셔도 괜찮고요. 호흡수 체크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건강한 아이라도 가끔 해보고 확인을 해보시고요. 심장약 먹는 아이는 최소한 이틀에 한 번이라도 확인해 보셔야 되고, 또 그레인프리 사료 먹는 아이들이라면 심장병 걸리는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 호흡수를 수시로 확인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